이 기기와 이 기기상의 그 USB로 연결되는 케이블인 거죠.
네.
그러니까 케이블이 USB로 연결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노트북과 그래서 USB 포트가 있는 거죠.
맞습니다. 네네네.
이 지금 투표지 분류를 작동
예, 이런다고 <laughs> 안 망가지니까요. 죄송합니다.
아까 그래서 저기서 선거별 분류를 제가 할 때 그 기능을 보여드렸고, 그 기능은 지방선거 때만 썼고 이번 총선에서는 지역구만 썼기 때문에 선거별 분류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전투표지에 QR코드를 왜 넣었어요?
네?
QR코드를 넣을 때는 어디에 사용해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거를 이 선거별 분류하는 기능에서 우리 동시 지방선거 할 때 선거가 여러 장이 있잖아요. 그거를 선거별로 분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선거별 분류된 거를 후보자별로 분류하게.
저는 그건 이해했는데 이번 총선에서 사전투표지에 QR코드가 들어갔잖아요.
네네. 아니, 사전 총선에서뿐만이 아니고 14년도 사전투표가 도입되면서부터 계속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 들어갔는데
이거 지면은
저기 외부 포트는 왜 만들어 놨죠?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내부가 굉장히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포트가 여기 있어요. 2.0, 2.0이 두 개고 3.0이 하나네요.
복잡한 기기장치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외부 포트가,
그래서 일부 외부에서 의혹을 제기하시는데 투표지를 이미지를 읽을 수 있는 어디를 찾아봐도 CIS 센서나 이런 건 전혀 들어있지 않고요.
포트가요. 그 2.0이 세 개고 3.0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외부 PC 연결하는 그 또 이제 단자가 있네요.
그리고 외부 통신 장치 및 또 그 어떤 외부 장치와도 외부에서 연결할 수 있는 연결 커넥터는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USB 포트는
그냥 단순히
예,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우스나
투표지를 육안으로 심사하고
예.
그 다음에 저희가 개표가 끝나고 난 다음에
매수를 카운트하도록 도와주는 그런 단순 선거 개표 보조 장비입니다.
<laughs>
그 여기 이미지를 백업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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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러니까 투표 용지 이미지는 지금 각 선거구에 지금
질의 시간 드릴게요. 뭐 손 이따가 질문해 주시면.
저는 좀 조금 부탁드릴 것은 이게 지금 머릿속으로가 아니고 질의하면 이 같이 보면서 이제 해야 되는 그렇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순간 질의 시간이.
예, 다 확인을 다 하셨으면 이것으로 선거장비 내부 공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리를 잠시 정돈한 후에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해했던 장비는 저희들이 그대로 지금 둘 생각이니까 끝나고 나서 사진 촬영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촬영했으면 질의해 주세요.
네네네. 요거 아니 <laughs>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봐서, 예,
많이 찍으신 것 같은데.
질의응답은 기자
질의는 제가 다른 기자들 일단 하고
바로 앞에서 저희들이 장비를 분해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laughs> 네네네. 저는 저기 저쪽 관심 있는 게 아니고 저는 이게 관심 있어요. 제가
진행에 방해가 되잖아요. 여기 저기서 지금
죄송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응, 질의응답 시간이 있어요.
아, 저는 몰랐어요.